야, 이 쌉득템이죠. 쌉득템입니다. 자, 설명드릴게요. 자, 15방상의 ethereal 갑바를 주우셨는데, 요거는 이제 우리가 보통 용병용 runeword 뼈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인기가 있는 베이스 중에 한 개류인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일단 첫 번째로 치는 게 디펜스입니다. 방어력을 제일 먼저 보거든요. 그래서 방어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가장 인기가 있어요. 가장 비싼 거는 우리가 잘 아는 뭐 세이크리드 뭐 그런 것들이 가장 인기가 있고, 그 다음적으로 이제 디펜스들은 밑에 거들은 거의 다 이제 뭐 약간 세이크리드의 약간 하위 호환 느낌이긴 한데, 이렇게 15방상 또는 15방상 15 내구가 왔을 경우에는 대우를 똑같이 받습니다. 물론 세이크리드가 제일 비싸고요. 요 정도면은 지금 ladder 시즌 초반인 거 감안하면은 뭐 한 5자리급도 잘하면 받을 수 있겠다라는 느낌이어가지고 뚫으셔가지고 파셔도 되고, 아니면 뚫는 가격이 좀 아까우면 이대로 그냥 파셔도 돼요. 야, 3일차 만에 지금 모자이크 엔드급 나왔습니다. 자, 루닉 텔론 베이스 제일 좋은 거, 공속 제일 좋다는 거죠. 게다가 불사절격, 모자이크 신의 메인 스킬은 불사조예요. 그래서 불사조가 3이 붙어야지만이 대우를 받습니다. 그게 바로 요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게다가 유업인 용의 비상 발로 후려 갈기는 거죠. 게다가 얼음 칼날까지. 얼음 칼날도 유업이죠. 얼음 칼날, 그 냉기 쪽 나가는 거. 이 세 가지 모든 스킬이 유업으로 322이 붙었다. 333은 지존, 322은 거의 동생급의 아주 미친 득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요거 바로 즉석으로 모자이크까지 만들어 볼게요. 가장 이슈는 15 번개 피해만 나오면 됩니다.
멀더형 따뜻한 아메리카노가 좋아요? 시원한 아메리카노가 좋아요?
아이고, 저는 따뜻한 게 좋지요. 저는 따뜻한 게 좋습니다. 아이고, 고명재 형님 따뜻한 후원 고맙습니다. 따뜻하지요? 자, 오케이. 자, 그러면은 바로 한번 직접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뜻하지요? 우리 엔젤러 우리 형 어서오세요. 자, 갑니다. 자, 요건 이제 말구렘이 들어가는데 아주 고급는 아니에요. 그래서 적당히 그리고 초반에 놀 수가 있죠. 자, 말, 굴, M, 15, 12, 12. 와, 이 정도면 상급이어가지고 사실 지금 스톱을 해도 되거든요? 잠깐 화면에 잠깐만 이거 좀 가리고. 잠깐만 이거 잠깐 정지 좀 해도 될 것 같은데, 형, 15, 12, 12. 야, 이거는 스탑해도 될 것 같은데요? 탈모 샴푸 효과 좋아요. 제가 이거 좀 설명드릴게요. 아, 리젝을 하라고요? 이건 리젝은 좀 아까운데? 와, 이거 좀 아까운, 이거 사실 이 정도 잘 안 나오거든요? 말, 굴, M. 오, 12, 15, 9. 야, 이건 스탑 해야겠다, 형. 12, 15, 9. 형, 스탑? 야, 이거는 스탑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와, 이거는 번개 피해가 15가 나오면 사실 엔드기 때문에, 아, 오케이, 오케이. 스탑이라고 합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번개 피해가 으뜸이 나오면 일단 스탑하시면 돼요. 왜냐면 메인으로 딜이 가장 잘 들어가는 게 번개이기 때문이에요. 와, 됐죠? 아우, 감사합니다. 뭐 따뜻하지요? 제가 이렇게 따뜻하게 띄워드린 놈입니다. 와! 와, 벌써 지존뼈대 나왔습니다. 자, 고급 메추리 보우. 자, 이제 지존뼈대도 등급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피해와 명중률이 붙는 것들은 일반 보우에 붙는 거고, 이렇게 활세네 이런 게 붙는 게 전용 무기에 붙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활 3스킬 15피해 3 명중률까지 붙으면 일반 기본 지존 뼈대인데, 여기서 내가 원하는 거, 내가 원하는 소켓까지 나오면은 그게 엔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게 바로 4소켓인데 바로 신념의 뼈대라는 거죠. 신념 뼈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드랍을 이렇게 다 옵션이 붙으면서 소켓까지 뚫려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드랍률이 낮고 고가의 거래가 되죠. 시즌 초반이면은 요거 한 5만원 이상의 거래가 될 정도로 상당히 고가의 거래가 되는 물건 중에 한 개니까 요거 값 제대로 받고 팔 수가 있습니다. 득템 축하드립니다. 야, 저도 이거 먹었는데 이거 잘 먹으시네? 아, 이것도 섀도우도 마찬가지예요. 섀도우에 지금 13에 3에 나왔는데 좀 아깝죠. 이게 만약에 15에 3이 나왔으면 섀도우도 거의 뭐 이 정도 급은 아니지만은 어느 정도 가치를 받을 수 있다. 뭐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게 상위, 이게 가격은 이게 하위. 근데 쓰는 거는 뭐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I am overburdened.
아니요, 3일차 만에, 아니 형들 왜 이러지요? 자, 옵션 불러드릴게요. 15피해 3명 중에 5소켓 페이지 블레이드를 먹었는데 이게 바로 지존 고뇌 슬픈 뼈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참고로 이것도 5소켓으로 뚫려 나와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어려운 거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만약에 노소켓으로 나온다 그러면은 이거는 마소밖에 못 만들죠. 그래서 사실 고뇌 뼈대로 나오려 그러면 5소켓으로 뚫려 나오면서 15피해 3 명중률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심지어 이런 뼈대들이 초반에 인기가 있고 고가의 거래가 되죠. 그리고 가장 인기가 있는 거는 버석류 같은 거, 그런 것들은 뭐 뼈대만 초반에 한 10만원대까지도 가기도 하고, 예, 고가의 거래가 되는데 페이지는 약간 그거보다는 가격은 다소 낮지만은 그래도 한 초반이면 한 5자리 급에, 예, 거래가 된다. 약간 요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니까 초반에 이 정도면은 상당히 득템 있죠. 이거 한 개 팔면은 그냥 풀세팅 가능하다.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 그럼 이거 갖고 풀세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이템 뿌린 건 뭐야? 자, 그리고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어제 우리 하이방구 형님 제가 최하급으로 고뇌를 띄워드렸는데 리작을 통해 가지고 아니다, 리작이 아니라 새로 만들어가지고 400 뽑았습니다. <laughs> 이야, 이거 제가 뽑아드린 거거든요. 342. 이게 바로 제 스타일입니다. 근데 이 형이 바로 한 개 또 만들어가지고 400짜리를 만들었습니다. 자, 레저렉션 1호입니다. 400피해. 40공속에 400피해까지 나오면은 뭐 지존이겠는데 이 정도만 돼도 초반에는 아주 시원하지요. 참고로 400 추뎀이면은 기존의 스텐에 지금 엄청 싼 가격에도 몇만 원 해요. 그러면은 지금 상당히 고가의 가격을 받을 수가 있겠죠. 게다가 룬값도 좀 비싸니까요. 자, 축하의 말씀 드리면서 좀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볼게요. 뭐 이렇게 빨라? 오케이. 기수. 어이구, 200방상. 자, 요거 업글 요청 들어왔는데 저는 레어 업글 한다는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레어는 웬만하면 하시면 안 돼요. 자, 유닛 같은 경우에는 워부츠, 요거는 업글을 필요해야 되는데 왜냐면은 물리캐릭이 방어력 세팅하기가 참 좋기 때문이에요. 200방상 업글 해가지고 213 방어가 나온다. 그러면 요거 한 5배 가격을 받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5배 갑니다. 213. 자, 이제 아이템 감정을 저희 홈페이지에서 해드리는데 지금 ladder가 시즌이 새로 나와가지고 아이템 감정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 가격이 워낙 들쭉날쭉 해가지고요.
오랜만입니다.
스템부터 볼게요. 스템은 어차피 거의 변동이 없으니까 스템부터 한번 봐드릴게요. 40공속 풀섭 어쌔신 클럽. 제가 보는 거 이대로 여러분들 득템하시면 보시면 됩니다. 자,
헬액 2에서 막혔어요 유.
아, 헬 액트 2에서 막혔어요? 정상입니다. 그건 정상이에요. 저도 중간에 막혀가지고 leveling 하고 갔어요. Leveling 갔어요. 양. 아이고, 또 후원 고맙습니다. 우리 티모형. 자, 40공속에 풀수업이 있어요. 요거는 이제 상향용으로 쓰는 건데 2소켓까지 붙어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환. 자, 여기서 자, 2솥까지 와야 거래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걸 환하셔도 되고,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감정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득템하신 거 모르면은 올려주시면 됩니다. 야만 숙련점 스킬점 시세가 있나요? 무업은 뭐 극소량 또는 내수요. 예, 제가 이렇게 디테일하게 집어드립니다. 질딘 PVP 오픈을 요청합니다. 질딘 PVP. 아, 여기다 올려주셨네? 이건 제가 나중에 따로 답변을 한번 드리는 걸로 하고. 랩당 뚜껑 이거 시세가 있을까요? 랩당 어뢰 이소켓. 근데 내구도 회복이 없죠. 그래서 한 개는 조두작을 고정을 해야 돼요. 근데 500대 디펜스가 높으니까 거래는 가능하대요. 단 가격은 좀 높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한 5자리쯤? 네. 자, 조드작 한 개를 해야 해서 대우는 힘들고 한 5자리급 정도는 보여집니다. 한 5자리급 정도. 근데 5자리급 약간 높진 않고 한 초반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오색헤드 시세 있나요? 자, 충망이 메인으로 왔어요. 근데 요새는 스텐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그 눈높이가 높기 때문에 충망이 집중이 같이 와야 돼요. 소량 정도 가능하세요. 지금 베릴은 한 9,000원 한다고 하네요. 7에서 9,000원? 고급 ladder 실드 시세 있을까요? 없습니다. 자, 스텐은 엘리트만 거래 가능하세요. 혹시나 ladder시면은 거래 가능하시고. 자, ladder 질문 드립니다. ladder는 ladder에 올리셔야 돼요. 이거는 거래 가능하세요. 자, ladder는 거래 가능하세요. 스텐은 안 되시고요. 자, 그리고 에테콕피스 자벨린. 이게 뭐야? 자벨리 40공속에 276진 풀소 material. 와, 이런 거 비싸죠. 요런 게 여러분들 rare 자벨린에서 겁나 비싼 겁니다. 지금 퀵이잖아요. 40공속도 있고 풀스업에 증댐도 높고. 그럼 이제 잼마가 보통 쓰는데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보통 6자리급 넘어갑니다. 예. 자, 6자리급 되는 자랑입니다. 예. 이런 거는 심지어 또 잘 팔리기도 해요. 지존 뼈대 본 것 같은데 한번 봐주세요. 오, 지존 뼈대입니다. 실내 지존 맞습니다. 예, 실내 지존 맞고요. 스텐이면 4자리, ladder면 5자리급입니다. 예, 제가 아예 그냥 찝어 드릴게요. 그냥 가이드를. 자, 또 봅시다. 거대참. 어휴, 거대하네요. 예, 거래 안 됩니다. 예, 거래 안 됩니다. <laughs> 예. 형님들도 여기 댓글 달아주셔도, 형님들이 달아주셔도 돼요. 바바 뚜껑 쓰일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여기서 이솥 와야 거래 가능하세요. 우리 곰새님 어서오세요. 4자리가 1000단위, 5자리가 만단위, 6자리가 10만 단위 맞습니다. 예, 정확히 알고 계시네요. 3시즌 말기 급하게 뜬 쌍 모자이크 불사조 얼음칼날 용꼬 3. 오, 게다가 기술 피해가 으뜸이죠. 번개. 게다가 루닉 텔러 공속이 제일 좋은 거예요. 이러면 대우받죠. 얼음칼날 이런 거면 대우받습니다. 아주 득템이시고 5자리급 뭐 중반 이상도 봐도 될 정도입니다. 득템이세요. 마지막 날 급하게 띄우셨다고 하네. 잘 띄우신 거예요. 그럼 ladder를 한번 볼 건데, ladder는 참고로 지금 정해진 가격이 없어요. 어우, 지금 글 너무 많이 올랐는데 일단 최근 거부터 봐드릴게요. 투창 강타장 시세 있을까요? 보자. 자바리 20공속에 강타 좀 주던데. 사실 이거는 잼마가 쓰는 거, 그러니까 라스마가 쓰는 용도여가지고 가격이 잘 못 받아요. 레지가 또 추가로 붙어야 되고요. 약간 뭐 한 소량 정도 또는 한 4자리급 가능하세요. 예, 4자리급.
아까 스탠부터 보고 ladder 본다고 했습니다. 네, 지금 ladder 보고 있어요. 소서 신교복 시세가 있을까요? 화염탄이면, 화염탄이 뭐지? 잠깐만요. 아, 없어요. <laughs> 예, 화염 9가 와야 돼요. 아쉽게 화염 9가 와야 거래 가능하세요. 예, 이거는 거래 안 돼요. 가능하세요. 자, 그리고 강령술사 뚜껑 환일까요? 패캐가 없죠. 예, 거래 안 돼요. 예, 서클릿 류는 패캐가 필수예요. 내수요. 예, 내수. 초반 내수를 쓰다가 바꾸시면 돼요. 이런 거는 버리지 마시고. 66이 떴다고요? 아주 잘 떴어요. 으뜸급이에요. 자, 모자이크 뼈대 할까요? 3불사조의 번개파수기 분노의 칼날. 득템이십니다. 기본적으로 불사졸격만 3이 붙어도 거래가 가능하세요. 베이스를 불문하고. 근데 페럴클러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로 공속이 좋은 거여가지고 요거 거래가 5자리급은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자, 한 5자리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기준. 이거 ladder는 지금 계속 그게 달라져요. 방금 화영부부 붙어야 되는 게 소서 신교복이요. 네크 스킬 태부분 목걸이 쓰나요? 안 씁니다. 예, 화나시거나 내수요. 예, 이거는 거래가 안 돼요. 그리고 함성 뚜껑. 자, 야만용사 이 스킬에 지구력 이속해까지 붙었는데 내구도 회복까지 있고 전투 지시가 와야 돼요. 자, 여기서 전투. 아, 잠깐만, 레어네? 아, 여기서는 이건 못 써요. 이거는 랩당 거래가 와야 거래 가능하세요. 환하셔도 됩니다. 예, 이런 거 환. 자, 봅시다. 제가 이 첫 페이지에 있는 분들만 해드릴게요. 어느 정도 가치가 있을까요? 섀도우 플레이트 15 방상이죠. 아까 전에 오셨던 분이랑 약간 비슷한 건데, 요런 거 지금 한 4자리급 거래 가능하세요. 5자리급까지는 갈라 그러면 세이크리드 와야 되고요. 그리고 화염기수 38은 요런 건 지금 시가로 가기 때문에 한번 보셔야 되는데 한 보통 4자리, 둘 다 4자리급 가능할 것 같아요. 시세는 계속 조정이 되나 기본 한 4자리급 보여집니다. 한 4자리급. 시세는 근데 정확히는 알 수는 없어요. 저도. 잘 팔기 나름이니까요. 소설 레어빙 득인가요? 소설 이스킬에 20팩, 눈보라 이소켓. 아, 아깝다. 눈보라가 3이 와야 돼요. 그리고 냉기 쪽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은 그 shard가 있기 때문에 그걸 뛰어넘으려 그러면은 또 추가로 옵션에 붙어야 돼요. 자, 아쉽게 뭐 내수나 소량요. 냉기 쪽은 shard가 있어서 33 스킬은 와야 해요. 예, 최소한.
멀더 형님 MP 연구 환불해주면 환불자가 10 더 넣어야 되냐고요? 그거는 두 분이서 맞추셔야 돼요. 안 그래도 나중에 <clears throat> 반송 기능을 넣긴 할 거거든요. 아직은 반송 기능이 없어요. 그래서 그걸 할 때 맞추셔야 돼요. 근데 보통 조금 더 잘못한 사람이 주는 게 맞겠죠? 만약에 내가 판매하려고 했는데 마음이 바뀌거나 아니면은 매물 나는 판다고 올려놓기만 했는데 얘기도 없이 MP를 보내준다거나 뭐 그러면은 그렇게 뭐 그런 식으로 해야겠죠? 예. 자, 그리고 이거 치료 특허 얼마나 할까요? 오, 코로나에네요. 엘리트급에 했죠. 참고로 지금 이 뼈대 가격이 지금 한 로룬, 그러니까 노방상 기준으로 한 로룬 정도의 거래가 된다고 하니까 뭐 로룬 값 정도 플러스, 그러니까 룬 값 정도, 뭐 한 로룬급에 거래되는 뼈대신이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번 ladder는 안 나오면 나올 때까지 한단 마인드로 구교복, 샤코 등등 노거래 직득 목표로 하고 있는데 상당히 빡세군요. 아이고 난
아이고 고생 많으십니다. 우리 아이고 로제형 나올 때까지 한다는 마인드 좋습니다. 하드코어 주인데 워스트 팔리는 건가요? 1속지 선상의 주먹에 신성한 충격. 거래는 지금은 돼요. 나중 되면 이게 선고가 있는 것들이 가격이 좀 높기 때문에 뭐 가격은 높진 않죠. 일단 판매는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이 3,000주만 와도 거래 가능하세요. 예, 기본 가이드만 잡아드릴게요. 케인도 디아하냐고요? 케인이 누구예요? 황금가죽 15, 150방. 황금가죽이 뭐야? 이게 뭐지? 아, 이거 거래 안 돼요. 자, 이거 설명드리고 갈게요. 자, 우리 시청자분이 챔피언 X를 득템을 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지존작이에요. 그런데 또 더 있죠. 무형까지 왔어요. 근데 이걸 쓰냐 안 쓰냐 질문을 주셨는데 씁니다. 근데 이건 약간 좀 예능 성격이 좀 짙다고 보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은 챔피언 X를 쓰는 거는 캐릭터들이 한정성이 있어요. 양손 무기를 쓰는 캐릭터인데 그 중에서도 늑두르 같은 진짜 예능 중에 약간 예능성, 그러니까 예능 중에서도 예능으로 가는 건데 이 챔피언 X 자체가 이렇게 지존 뼈대로 잘 안 나옵니다. 그 이유는 사람들이 일단 안 주워요. 그리고 두 번째로 나와도 이게 뭐 못 다 쓰지? 라고 하면서 그냥 버려요. 왜냐? 구매 판매하는 사람들이 잘 없기 때문에요. 하지만 이렇게 지존작이 나왔을 때는 거래가가 있습니다. 예, 거래가가 좀 있는데 한 뭐 비쌀 때는 10,000원대까지도 갔어요. 근데 아마 한 1,000원대는 보시면 되니까 지금 1,000원대면은 뭐 중급룬 정도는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시즌 초반에 중급룬 정도면은 좀 뭐 not bad 하니까 갖다 한번 파셔보시고, 이거는 이제 죽슴용으로 지금 쓰는 거니까 지금 노소켓이니까 뚫어가지고 라주컬 통해가지고 육소켓이 나오면은 그거 이제 뭐 죽숨작 해가지고 시원하게 쓰시면 된다. 약간 뭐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됩니다.
유니크 다뎀, 잠깐만. 와, 이거는 잠깐만. 와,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이거 만약에 으뜸 나온다. 와, 이거는 거의 반땡 해야 되는 수준인데요? 자, 한번, 그러면은, 우리가 좀 각을 한번 잡고 합시다. 자, 각을 한번 잡고. 자, 각 한번 잡고 할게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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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만. 포탈 안 내려놨다. 야, 뿌렸는데 포탈 안 내려놨다. 저 있다. 저 있다. 아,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뛰어. 저 있다. 시체 어디 있지? 오케이, 오케이. 오, 됐다. 아, 됐다, 됐다, 됐다. 어우, 깜짝 놀래. 아이, 깜짝 놀랐다. 자, 뭐 평화로운 지금 그걸 하고 있습니다. 아주 뭐 시원하게 사냥하고 있지요. 자, 오늘 왠지 유니크 다뎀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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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주 최초로 유니크 다뎀이 나왔습니다. 와, 대박. 야, 씨! 이 정도는 먹어줘야지. 와, 이게 바로 유니크 다뎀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유니크 다뎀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주작의 대표 주자로서 이거는 뭐 사람한테 파밍을 하는 겁니다. 심지어 뭐 땅에서 솟기도 하고 우주에서 나오기도 하고 뭐 그런 느낌인데, 이것 까가지고 만약에 오르뜸 나온다. 그럼 제 뭐 한번 꽈추 한번 까야지요. 자, 한번 시원하지요? 예. 자, 시원하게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까야지. 여기서 까야지 현장감이 있지요? 자, 오르뜸 나오면 제 꽈추 깝니다. 시원하게. 어우, 좀 애매한데? 오, 으뜸이다! 오, 25, 25, 20. 야, 25, 20. 야, 이건 주월이 박혀서 나왔습니다. 자, 이건 주월이 박혀서 나온 거라 보시면 됩니다. 25, 20. 이건 심지어 주월이 박혀서 나온 겁니다. 와, 주월이 박혀서 나온 건 처음입니다. 저도. 아, 왜 이래? 자, 바로 갑니다. M, 날, 말, 이스트. 자, 됐지요, 티모형? 아니, 이렇게 티모 형이 아까 전에서부터 저 지금 별풍선 6천만 개 지금 후원해 주셨는데, 아니, 이 정도는 띄워드려야지요. 자, 56입니다. 최상급 중에 최상급이고, 뭐 이거 그냥 엔드로 쓰시면 됩니다. 약간 요런 느낌입니다. 오늘 소집은 다 상급 나왔어요. 다른 건 다 박살났는데.
레더 오기 화이팅.
뭐야?
역시.
아, 아이고, 티모 형님 진짜, 아이고.
아이, 티모형 오늘 진짜 아이, 시원한데요? 아이, 오늘 너무 시원하다. 그럼 지금 타이밍에서 좋게 나올 수가 있어. 야, 뼈대 보세요. 뼈대 붙여. 불사졸겨. 자, 바로 갑니다. 말굴엠. 말굴 M. 야, 봤죠? 이건 타이밍 싸움이라니까 진짜. 14, 15, 9. 게다가 메인인 번개가 15예요. 뭐다? 이거는 지금 이 뼈대 가격, 룬 가격의 한 5배는 버셨다. 한 방에 5배를 벌었다라고 보면 됩니다. 자, 한 방에 5배 벌었고요. 자, 이것도 볼게요. 말, 굴, M. 뭐야 이거. 888. 자, 888은 좀 약간 야, 888 이거는 야, 이렇게 띄우기도 힘들겠다, 형들. 임마 이거, 아, 잠깐만. 이제. <laughs> 아니, 임바를 한다고요? 아니, 임바를 하는 건 보통 두 종류거든요? 변태거나 완전 변태거나. 야, 이 형은 약간 완전 변태 같은데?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룩이 이쁘다고요? 자, 룩이 어떤지 볼게요. 룩이 이쁘다고? 룩이 잠깐 뭐가 바뀐 거지? 아니, 뭐가 바뀐 거지요? 룩이 뭐 별로 뭐 바뀐 것 같지는 않은데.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일단 룩이 이쁘다고 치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룩이 이쁘다고 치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드 베르. 자, 아이드. 아, 형들 오늘, 아니, 형들 뭐예요? 오늘 왜 이렇게 소집을 많이 하지? 오늘 뭐 혹시 소집 뭐 바겐세일이에요? 오케이. 자, 일단 요거는 제가 제물로 바칠게요. M, 날, 말, 이스트. 자, 요거는 제물입니다. 이건 제물. 자, 두 번째 거. 자, 두 번째 게 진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M, 날, 말, 이스트, 옴! 내가 이거 힘을 보여, 내가 대구 송중기였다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대구 송중기. 제가 옛날 한때 대구 송중기였습니다. 아, 이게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나오지? 잠깐만요. 있는데. 대구 송중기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대구 송중기 시절일 때, 자, 옆에 보이시죠? 하두리. 제가 이게 20살 때인데, 송중기였을 시절이었습니다. 예. 어디 갔지? M, 날, 말, 이스트,
Em biết em si tìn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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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ăng tăng tình tăng tìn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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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ăng tăng tăng.